자, 영락고 이번에 부교재 풀이 들어갈 거예요. 27일까지, 8월 17일까지 제출인데 다들 잘 하고 계시죠? 자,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자, 우리 ABC랑 AOC의 외심 찾아야 돼요. 외심이면은 각 꼭지점까지의 길이가 같은 그러한 점을 찾아주면 됩니다. 그림상으로 원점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어떤지 우리 한번 찾아봐야겠지. 우리의 목표는 뭐냐면은 AP랑 BP랑 CP가 같은 그러한 점을 찾아줄 건데, 지금 점들을 보니까 얘는 A, 2고요. 얘는 Y는 X 대칭했으니까 2, A 될 거고, 다시 X축 대칭이기 때문에 2, 마이너스 A 될 거예요. 자, 그런데 대칭인 거를 조금 잘 봐보자. 자, Y는 X 기준으로 A라는 점과 B라는 점은 대칭이기 때문에 요 길이가 같을 거예요. 그러면 Y는 X 위에 어떠한 임의의 점 P에 대해서 계속해서 길이가 같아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Y는 X 기준으로 Y는 X 위에 있는 P에 대해서 AP랑 BP는 같습니다. 자, 그러면 대칭이 하나 더 있지. 누구 대칭? X축 대칭이 있으니까 X축을 기준으로 B랑 C는 길이가 같아요. 요 길이가 같아요. 그러면 X축 위에 어떤 점에 대해서도 이 길이는 계속 같아질 거라는 거죠. 그래서 X축 위의 점 P에 대해서 BP와 CP는 같아진다라는 거지. 자, 그럼 보자. 자, Y는 X 기준으로 지금 같아지고 있고 X축 기준으로 지금 길이가 AP, BP, CP가 같아지고 있으니까 우리 이 세 개가 모두 같아지는 거면은 이 대칭축의 교점인 원점일 수밖에 없겠죠. 이 점이 원점이 된다면, 이 둘의 교점이 원점이 된다면 뭐가 성립이 돼요? AP는 BP랑 같고 CP랑 같죠? 그죠? 그래서 뭐를 알 수 있어? 삼각형 ABC의 외심은 원점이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괜찮으신가요? 그래서 그 결과로 뭐를 알 수 있는 거야? 아, R1은 첫 번째 ABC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원점에서 B 또는 A 또는 C까지의 거리인 루트 A제곱 플러스 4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괜찮으신가요? 자, 여기까지 구했으면 이제 뭐 구해야 돼? AOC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해야 해요. 자, 여기까지가 스텝 1이고요. 자, 스텝 2로 가면 여기는 쉽다. 자, AOC 한번 찾아보면 O는 원점이고요. A는 A, 2예요. 그 다음에 C는 2, 마이너스 A 될 건데, 자, 여기 길이 얼마? 루트 A제곱 더하기 4지. 자, 여기는 루트 A제곱 더하기 4지. 자, 근데 우리 이 길이 한번 보자. 자, 이 길이 루트로 세주면 얘네 빼주면서 A 빼기 2의 전체 제곱 될 거고, 여기는 A 플러스 2의 전체 제곱하고 루트 해줄 건데, 우리 합과 차의 제곱해서 더한 거 중간에 4A 마이너스 4A 사라질 거란 말이야. 그러면 얘 어떤 형태 나왔었지? 2a제곱 더하기 8 나오는데 뭐가 성립해요? 피타고라스 성립하고 직각이등변 삼각형이죠.
자, 우리 생각해야 되는 거 항상 너무나도 중요한 거 항상 하나 있었지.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어디에 있다? 빗변의 중심에 있다. 그래서 요 길이 세 개가 반지름으로 다 같았더라. 그래서 우리 최종적으로 R2는 뭐라고 구해주면 돼? 빗변의 절반으로 해주시면 되니까 2분의 1 루트 2a제곱 플러스 8이라고 해주시면 끝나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스텝 1이 어려웠죠? 스텝 2는 깔끔했습니다. 그럼 스텝 3 다 끝났지? 스텝 3 R1, R2 곱해주시면 되죠? 둘이 곱하시게 되면은 뭐가 나오게 됐냐? 2분의 루트 2 하고 a제곱 플러스 4 하고 나올 건데 이 값이 뭐랑 똑같다? 18 루트 2랑 똑같더라. 그러면 양변에 루트 2, 루트 2 사라지게 되고 a제곱은 뭐가 나오게 돼요? 32가 나오게 됩니다. 자, 괜찮지? 부교재 어려워 보이지만 생각보다 할만하다.